자, 좋은 거 사방 입고 다시 할게. 자, 이제 마지막에. <coughs> 자, best moment 가장 가장 좋은 순간의 일부는 가장 가장 조용한 순간이었다. 이때 앞에 있는 moments 복수를 대신 봐서 ones가 됐어. 자, 세 번째 악장. 이제 악절보다 악장이 큰 거잖아. 그지? 이 절자는 마디 절자야. 세 번째 악장에서 자, passage in which the piano가 연주하는 언제 string 피아노 이제 이렇게 뚜껑 열면 이렇게 현 같은 게 있고 이제 정말 저기 <coughs> 화살 모양으로 이제 선이 이어지는 거지. 그지? 그래서 그 현이 가볍게 그들의 활로 활 모양의 그 선이지. 그것을 가지고 두드릴 때 피아노가 연주하는 그 악절은 효과를 줬다. Snowball의 효과래, snowball. 그게 뭐냐? 처음 나오니까 설명한다. Snowball이 뭐냐면 공기야, 공기. 어떤 소용돌이 치는 얼음 결정으로 구성된 공기란 말이야. 자, in all, in all 모든 거에 모든 거니까 뭐 요약하면 정도인데 <coughs> 자, 이걸 해보면 this 이것은 일종의 뭐다? 퍼포먼스였다. 공연이었다. 어떤 만들었던 내가 원하도록 듣는 걸 원해. 뭘 듣냐면 여기서 여기까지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 작품이 진행되는지, 응? 그 일주일 과정 동안, 아, 주말 과정 동안. 왜냐하면 그 연주자들과 림 윤찬이가 훨씬 더 편했기 때문에 서로 서로에게, 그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함께 지낸 일주일의 그 과정 동안에 그 작품이 어떻게 <coughs> 뭐 진행되느냐를 듣기를 <coughs> 원하게 했었던 그러한 일종의 공연이었다고. 다음. 그리고 콘서트는 절반이 있었는데 그 절반이 뭐냐면 instrument, 이 instrument 악기잖아. 근데 악기의 편곡, 악기 편곡, 이 사람의 부드러운 합창곡에, 그지? 그 내용이 뭐냐면 우크라이나를 위한 기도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위한 기도라는, 그지, 뭐지? 부드러운 그 합창, 이 사람의 합창곡의 악기의 편곡, 그리고 드물지만 귀하지만 뛰어난 어떤 rendition. 이거 뭐다? 이것도 뭐야? 연주, 연주, 공연 연주. <clears throat> 이 사람의 세 번째 교향곡인, 그지? 1920년대 후반에, 그지? 인 뭐야? 이 뛰어난 연주. 그러니까 그 콘서트의 절반은 이거와 이거란 얘기야. 다음. 뉴욕 오페라 lover 애호가들에게 있어서 자, 몇몇 poignancy 어떤 통렬함, 그제? 통렬함 같은 게 있어. 통렬, 매서움, 통증 뭐 이런 거. <coughs> 뭐 하는데 듣는데 to ing 전치사 뒤 동명사고 to 부정사 아니니까 조심해라. 자, 이러한 교향곡을 듣는 데 있어서 왜냐면 얘가 이 사람이 음악적 재료를 끌어온 거야. 뭐로부터? 그의 memorably 기억에 남을 정도로 아주 강한, 그지, 그러한 Fiery Angel을. 그 Fiery Angel이 뭐냐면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의 그 처음 곡이었다고. 그지? 처음 곡, 초연 또는 개봉, 초연.
근데 그것은 취소가 됐었고 다시 스케줄 잡히지 않았었대. 팬데믹 동안에, 그지? 그러했던 이게 바로 Fiery Angel이야. 근데 여기 이 Fiery Angel이 아주 뭐 할 정도로 기억에 남을 정도 아주 극한 아주 그러한 그로부터 음악적 재료를 끌어왔기 때문에 뭐했다? 어떤 통렬함이 저기 뭐 뭐라 해야 되나, 매서움이 있었다. 통렬함이 있었다. 다음 가피겐이 상당히 주어 동사 떨어져 있는데 어쨌든 먼저 보자. 가피겐은 강조했다. 이상하게도 매력 있는 아름다움을, 이러한 웅장하고 다채롭고 astringent가 뭐야? 기발한 그러한 악보, 어? 그제? 떫은 뭐 이런 것도 있죠. 맞아. 기발한 기발한 그것을 뭐했다. 그 아름다움을 다시 할게. 특이하게 매력적인 아름다움을 강조했는데 어떤 아름다움이냐면 웅장함과 다채로움과 기발한 악보를 가지고 있는, 뭘 가지고? subdue 은은한 신맛과 shivery 떨리는 듯한 그 두려움을 가지고 그렇게 강조했다고. 오케이? 근데 여기서 가운데 거 볼게. 콘서트 내내 throughout 끌어내면서 playing 공연을 연주를 끌어내면서 통제되는, 즉 절제력이 있고 urgent 어떤 그 다급한, 여기서 뭐 절박한 뿐만 아니라 섬세하고 자연적인 그러한 연주를 끌어내면서. 다음 이 프로코피에프 이 사람만이, 요 사람만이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야. 수요일에 프로그램을 하이라이트로 만들 수 있었을 텐데 필하모니 시즌에. 근데 실제로 그것이 아니라 그러나 이해할 만했어. 만약에 청중의 많은 사람이 즉시 임윤찬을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했잖아. 이 사람만이 할 수 있었던 건데 리뮤 이게가 되게 잘한 거지 지금, 그지? 즉시 생각했을 텐데 언제? 그들이 이 콘서트를 회상했을 때, 기억을 떠올릴 때. 그래서 일단 some of로 볼게. 일부 이러한 어구, 라흐마니노프의 이 일부 어구가 could have relaxed, shade more 그늘을 더 이완시켰다는 얘기는 뭐야? 좀 더 여유를 갖게 할 수 있었다면. 다시 라흐마니노프의 그의 그 어구, 일부 어구가 어? 여유를 갖게, 좀 더 여유를 갖게 할 수 있었더라면 그의 앙코르는 물론 이제 복수겠지, 앙코르 여러 번. 그것이 순수한 eloquent 웅변적인 serenity 뭐 평온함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사람은 이 사람의 prelude 뭐 전주곡은 lovely하다. 하지만 첫 번째 리스트의 배열, 편곡, 피아노의 편곡 뭔데? Fais non trovo라는 거. 즉 뭐냐면 그의 노래 중에 한 가지인데 페트라르카 이 사람이 누군데? 이탈리 시인이야. 이 시인의 가사에 대한 그의 노래 중에 하나가 하나인 Fais non trovo 이런 이것의 그 피아노 곡에 대한 그 피아노에 대한 그 뭐야 리스트의 편곡은 그제? 요것은 그 이상이었다. 그럼 그 이상의 내용이 뭐냐? 그 이상이 뭐냐? Wistful 곰곰이 생각을 하게 하고 그러나 참신해. 전적으로 우아해 이런 거지. 이런 뉘앙스. 그는 임윤찬이지. 연주했다 그것을 꿈처럼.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얘 참 많이 나오더라고. 그제? 한국의 BTS급 된다며. 저 그제? 팝에 BTS가 있으면 클래식에는 임윤찬이 있다 그러잖아요. 응. 그래서 시험 잘 보시고 알았지? 응. 그렇게 하는 거야.